Deputy. 자, deputy 하면은 부대표할 때 부를 뜻해요. 부사장 할 때 부. 그래서 deputy mayor 하면 mayor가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부시장을 갖다 deputy mayor라고 합니다. 자, deputy, 대표 이, 대표 일, 대표 이. 대표에서 두 번째면 부대표가 되겠죠. Deputy 생각하세요. Deputy, deputy. 그래서 T가 부드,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 부드럽게 발음된다고 생각해서 deputy. 알겠죠? Deputy. 자, 그래서 대표 이, 부대표할 때 부입니다. 자, 대표를 갖다가 부대표는 대리하는 대리인이 되죠. 대리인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deputy, 부대표할 때 부, 그리고 대리인입니다. 대표를 대리해주는 사람, 부 또는 대리인, deputy. 자, limp, 기운이 없는 축 처진 절뚝거리는 의사 선생님이 림프, 림프관이 여기 막혀가지고 걸을 수 없을지도 몰라요. 이 소리를 들으니까는 기운이 없겠죠. 축 처져가지고 다리를 절뚝거리겠습니다. 그래서 림프, 림프관이 막혀서 못 걷는다는 말에 기운이 없는 축 처진 쩔뚝거리다. 자, limp, 기운 없는 축 처진 절뚝거리다. 자, delinquent, 비행에 과실 있는 채무 불이행에. 자, delinquent, 권투, 권투를 했는데 누구한테? 빌린, 빌린 사람한테. 돈을 빌린 사람을 권투로 때렸어요. 왜? 채무 불이행, 돈 안 갚는다고 채무 불이행에. 자, 권투로 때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비행이에요. 그리고 과실이 있는 거예요. 알겠죠? 폭행죄로. 그래서 비행에 과실 있는 채무 불이행에 delinquent 따라하세요. 빌린 권투, 빌린 권투, delinquent, 빌린 권투, delinquent. 그래서 왜 때렸어요? 채무 불이행에서 때렸으니까 비행이죠. 과실이 있는. 자, enchant. 매혹하다. Enchant 하니까 인천투, 인천의 two, 두 개의 월미도와 차이나타운이 있죠. 이 두 개의 관광명소가 사람들을 매혹하고 있어요. 오라고 오라고 매혹하고 있어요. 인천의 two, enchant, 인천의 두 곳이, 두 관광명소가 사람들을 매혹하다예요. 매혹하다, enchant, 인천투, enchant. 자, hands-on, 직접 해보다. 자, 두 손을, 복수형이죠. 두 손을 위에 대본다는 얘기예요. 뭐, 뭐 위에 접촉해서 on이죠. 그래서 직접 해보는, 손을 직접 대보고서 직접 만져보는 거예요. 즉 직접 해보는 hands on, 직접 해보는 hands on, 직접 해보는. 자, ecstasy, 황홀, 무아지경. 자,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가 나와서 엑스타시다, 엑스타시, 박씨, 김씨 할 때 스타시다 하면서 와, 너무 황홀해 만나서 반가워, 황홀하고 무아지경에 빠지겠죠. 엑스타시다, 황홀, 무아지경이에요. 엑스타시다, 아, 나 너무 기뻐, 황홀, 무아지경.
자, optician, 안경사, 안경점. 자, 안경사가 뭐라 그러겠어요? 자, 이거 써보세요. 앞이 탁 트이죠? optician, 이것만 썼다 하면 optician, 안경사, 어디에? 안경점에서 하는 소리죠. 자, optician, 안경사, 안경점, optician, 안경사, 안경점이에요. 자, discourse, 강연, 담화입니다. 자, 엘, 어, 에베레스트 산을 아홉 번이나 등반한 이 유, 어, 유명한 사람이 사람들한테 자기가 등반한 걸 갖다 강연하고 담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this course, 이 코스는요, 이 코스는요, 우리 올라가다가 죽을 뻔했어요 하면서 자기의 이야기를 다 강연하고 담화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this course, 이 코스는요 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강연하는 거예요. 담화하는 거예요. discourse, 강화, 담화, 아, 강연, 담화. 자, bail, 보석, 보석금, 보석으로 풀어주다라는 뜻입니다. 자, bail 하니까는 bail, 죄수번호 일 번, 빼. 왜? 보석금을 냈으니까. 그래서 보석, 보석으로 풀어주다. Bail, 보석금, 보석으로 풀어주다. Bail, 따라하세요. Bail, 일 번 빼, 보석, 보석으로 풀어주다. 자, 모멘텀, 추진력, 가속도입니다. 몸엔 땀이 막 흐를 정도로 추진력, 가속도를 갖다가 높이는 거죠. 그래서 모멘텀, 몸엔 땀이 날 정도로 추진력, 가속도로 달리고 있어요. 추진력과 가속도를 내기 위해서 몸엔 땀이 흥건해요. 모멘텀, 추진력, 가속도. 이 만화를 생각하세요. 추진력, 가속도예요. 자, 복습. Deputy, 대표리. 두 번째, 대표에서 두 번째, 부대표 할 때 그 부죠. 자, 그리고 대표를 대신해 주는 사람이니까 대리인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림프, 림프관이 막혀서 걸을지, 아, 못 걸을 수도 있어요 란 말에 기운이 없는, 축 처진, 그리고 쩔뚝거리다죠. 자, delinquent, 빌린 권투. 돈을 빌린 사람을 권투로 때렸어요. 왜? 채무 불이행했다고. 자, 권투로 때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비행에 과실 있는 채무 불이행에. 자, enchant, 인천투, 인천의 두 관광 명소가 사람들을 매혹했죠? 매혹하다. 자, hands on. 자, 손을 갖다가 on, 위에 직접 대보는 거죠. 직접 해보는. Ecstasy, 엑스타시다. 아우, 너무 황홀해 만나서 너무너무 어, 행복해. 황홀, 무아지경. 자, optician, 아비탁트이션 이거 쓰면 이 사람 누구야? 안경사죠. 안경사, 안경점. This course. 자, this course, 이 코스는 말이에요. 제가 올라갔던 것 중에 가장 힘든 코스였어요 하면서 강연하는 거 있어요. 지금 강연, 담화. 자, bail, bail, 죄수번호 일 번 빼. 왜? 보석금을 냈으니까 보석, 보석금, 보석으로 풀어주다. 자, 모멘텀, 모멘 땀이 날 정도로 뭘 냈어요? 가속도, 추진력을 냈죠. 자, 테스트, deputy. 부대표, 부사정 할 때 부, 그리고 대리인, limp.
기운이 없는, 축 처진, 그리고 절뚝거리다. Delinquent, 채무 불이행에, 비행에 과실 있는. Enchant, 매혹하다. Hands-on, 직접 해보는. 자, ecstasy, 황홀 무아지경. Optician, 안경사, 안경점. Discourse, 강연, 담화. Bail, 보석, 보석금, 보석으로 풀어주다. Momentum, 추진력, 가속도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